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징어 볶음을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오징어 한 마리입니다. 오징어를 배를 가르고 내장을 빼줍니다. 그리고 물로 깨끗이 씻었습니다. 껍데기를 까줍니다. 음, 배 쪽으로 칼집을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칼집을 내줍니다. 아, 반대쪽에서 또 칼집을 내줍니다. 오징어는 타우린이 풍부하여 간 건강 해독작용에 탁월하고 지혈작용에 좋다고 합니다. 오징어를 반으로 자르고 길이는 사, 오 센티미터로 해줍니다. 그리고 폭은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잘라줍니다. 똑같이 잘라줍니다. 오징어 머리와 다리도 사 센티미터로 잘라줍니다. 마늘, 파, 대파 다집니다. 양파도 썹니다. 홍고추와 풋고추도 썹니다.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, 설탕을 한 큰술, 고추장 두 큰술, 진간장 한 작은술, 생강, 파마늘 다진 것, 참기름, 후춧가루, 깨소금 넣고 양념장을 만듭니다. 달궈진 웍에 기름 두르고 양파를 먼저 볶습니다. 오징어도 썰어 놓은 거 넣습니다. 한동안 볶아줍니다. 네, 그리고 양념 만들어 놓은 거를 넣고 달달 볶습니다. 홍고추와 풋고추도 넣습니다. 파도 넣습니다. 오늘도 오징어 볶음이 맛있게 완성입니다. 항상 영이지쿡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